그때요 흥보 마누라는 8월 추석은 당하고 먹을 것이 없어 가난타령으로 울음을 우는디, 이 소리는 경상북도 구미시 선산읍 고아읍에서 나신 박록주 명창의 소리 더늠이었다. 가난이야 가난이야 선순년은 가난이야. 웃기라 하는 것은 지어면은 잘 사는 또 칠성님이 복마련을 헛쓰이는가. 삼신체왕김이 집자리에 떨어질려 금과 소국을 정리하냐. 몹쓸 여러 팔자로다. 인연의 신세연의 이허여 이 지경이 웬일이란 말이냐.
버리고 앉아서 설린다. 흥보가 들어오며 여보 마누라, 여보 마누라 부르면 대답을 해야 하는디, 여보 마누라, 그리 울지만 말고 저 지붕 위에 있는 박을 따다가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팔아다가 이 어린 자식들을 먹여 살리면 될 것이 아닌가. 흥보가 박 세 통을 따다 놓고 우선 먼저 한 통을 타는디 시리롱 실건 당거주소 해여 당거주소 이 박을 타고들 랑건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밥 한 통만 나오너라. 평생을 보안이로구나. 해요 당거라 섭지야 여보의 마누라 톱소리를 어서 맞소. 톱소리를 내가 맞자고 한들 배가 고파서 못 막었소. 배가 좀 고프거들랑건 허리띠를 졸라 들매서 해요.
작은 자식은 저리 가고 큰 자식은 내 안으로 오너라. 우리가 이 박을 타서 박속일랑 끓여 먹고 바가질랑은 부잣집에가 팔아다가 속보며 살아나세 담궈주소. 해여 당궈주소. 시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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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삭통 해. 박이 쩍 벌어져 놓으니 박숙이 휑 하고 비었제. 아, 무복자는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이 말을 풀어보면 복 없는 사람은 계란에도 뼈가 있더랍니다. 그 박숙은 어느 도적놈이 다 가져가고 난데없는 빈 괴 두 짝이, 이 괴라 그러면 요즘 이 젊은이들 모를 거예요. 박스 <laughs> 상자가 두 개가 나오는데, 아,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수북. 아, 예, 쌀 좋죠. 예, 또 한 개를 가만히 열고 보니 뭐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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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머니가 최고더라고. 돈이 하나 가득. 흥보대회 좋아라고 돈과 쌀을 한번 비어털어 보는디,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도 짜고 있고 흥보나무도로 수부 턱턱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저 하나 같은 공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과 쌀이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 하나 같은 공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과 쌀이 돌아섰다 돌아보면 저 하나 같은 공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돈 하나가 뜨. 아이고, 우리나라 사람들은 좋아도 죽어요. 좋아 죽겠다. 1년 361을 그저 꼬야 나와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모두 9억 9천만 양식 받아서 부자 되시오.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돈 받아 돈 받아 잘난 사람도 못난 돈, 못난 사람도 잘난 돈, 맹상무대술에 막꽃처럼 동글동글 생긴 돈, 생살지고를 가진 돈, 우리 공병이 붙은 돈, 이놈의 돈아 아나 돈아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. 얼씨구나 절씨구나 여보아라 큰 자식아 건너 말 건너가서 너그 백부님을 오시리라. 경사를 보아도 우리 형제 보자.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. 여보시오 여러분들, 나의 한 발 들어보소. 부자라고 자세를 말고 가난하고 하늘 마소. 엊그저께까지 박응보가 인정은 걸식을 일삼더니 오늘날 부자가 되었으니 이런 경사가 어디가 있느냐. 시고 절시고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들 박응보를 찾아오소. 나도 날부터 이렇게 있는 줄 안다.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은데 얼씨구 절씨구 얼씨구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네. 아이고 끝내기가 아쉬워서 어쩐대요. 기가 막히네. 아, 좋아요. 우리 소리가 참 좋지요. 이 경상도 분들이 더 멋있고 특히 이 구미 분들이 최고예요. 아, 씨구나 절씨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